이번에는 어, 객체지향 어, 어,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에서 사용하는 객체지향 뭐 분석, 뭐 설계 에서 이야기하는 이제 UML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엠엘이라고 하는 모델링 방법에 대해서 이제 궁극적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일단은 그 UML 자체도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유엠엘에 대한 어, 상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어떤 배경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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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을 상, 어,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저희가, 제가 이야기를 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조금 어, 어, 여러분들 기억을 좀 되살리자면 어, 우리가 모델링을 하고 있고 어떤 시스템의 에, 기본적인 요소를 찾는, 찾아서 어, 어, 그 요소들을 모아놓은 게 이제 모델링 하는 거예요. 모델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object oriented 객체 지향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에서 지향하는 어, 소프트웨어 모델은 예, 그 모델의 element 요소가 클래스나 object인 거예요. 내가 만들고자 하는 소프트웨어가 바로 이런 클래스와 또 그 클래스로부터 instance로 나온 이런 object들, 예, 그런 것들이 모아져 있는 게 내, 내 소프트웨어야 라고 어, 어, 모델링을 하자라는 게 가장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 생각을 기본적으로 어, 가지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설명들을 이제 이해를 해야지만 어, 많은 내용들에 휘둘리지 않고 어, 여러분들 스스로 이제 뭔가 좀 주체적으로 좀 판단할 수 있는 어, 이- 이- 설명을 듣고 주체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이해를 갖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모델 객체 지향 방법으로 모델링 한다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뭐냐라는 이야기를 좀 했고요. 그러면 일단 어, 객체 지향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왔으니까 이 객체 지향, Object Orientation 이라고 하는 어, 이야기를 한번 좀 설, 어, 세- 어, 설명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말로 객, Object Orientation이다. 그럼 뭐 객체 지향, 어, 뭔가 객, object가 객체니까 그다음에 이제 에, 지향을 한다. 뭐 오리엔테이션이란 말을 좀 이렇게 한 것 같은데요. 그렇게 번역을 보통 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또 다른 어, 방법, 어, 어, object orientation을 네, 의도를 반영한 우리말의 번역을 이게 뭘까라고 생각하면 객체 지향보다 더 좋은 번역이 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음, 물건, 객체 중심의 예, 객체 중심의 지향한다는 말도 좋지만 예, 객체 중심으로 뭘 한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아요. Object orientation. 그러니까 오오피 언어다, 오오피 프로그래밍 언어다, 아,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 언어다라고 해도 되지만 객체가 중심 개념이 되는 프로그래밍 언어다. 아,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러면, 그러면 그 객체가 뭐냐라고 하는 게 일단 가, 가장 기본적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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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객체는 바로 함수랑 데이터랑 플러스 시켜놓은 거예요. <laughs> 그냥 함수만 있는 건 아니고 함수의 함수하고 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state, 데이터라고 부르는 이제 state가 있는 게 객체가 되겠고요. 왜, 왜 이렇게 함수만 따로 두지 그 함수하고 객체 이렇게 state라고 하는 어떤 변 데이터하고 연결을 연관을 지어서 객체라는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서 그 개념을 만든 이유는 어떤 information hiding, 그 함수가 다루는 어, 데이터가 굳이 밖에서 알 필요가 없는 내용이다. 어, 그걸 좀 숨기, 숨겨도 된다. 숨겨야지만 우리가 큰 프로젝트 할 때 유용하다 라고 하는 이제 기본적인 아이디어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방금 제가 설명한 어, 외부 사람들은 알 필요는 없다. 사용자는 그거 알 필요 없어. 내부 이렇게 state가 요 함수가 다루는 내부 데이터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냥 외부 인터페이스만 알고 쓰면 돼 라고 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자면 information hiding 또는 encapsulation, 캡슐화, 뭐 정보 은닉 뭐 이렇게 번역을 하더라고요. 좋은 번역인지 잘 모르겠지만 information hiding, 정보 은닉, encapsulation, 캡슐화 아, 이런 용어로 쓰, 씁니다. 그런 그런 방금 제가 설명한 아이디어를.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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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으로 제안한 사람이 데이빗 파나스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여기도 위키피디아 한번 꼭 들어가 보시고요. 데이빗 파나스. 그 다음에 또, 또 다른 객체 지향, 에, 에, 객체가 중심이 되는 에, 그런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 뭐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사용하는 키 아이디어가 바로 inheritance죠. 상속. 클래스를 상속을 받아서 기존에 있는 에, 기능들을 한 줄도 안 고치고 재사용하겠다. 아, 그런 아이디어죠. 재사용하면 상당히 에, 큰 소프트웨어를 만들 때 유용하겠죠. 음, 자꾸 똑같은 걸 만들고 만들고 하지 않고 다시 활용한다는 점에서. 그래서 상속이라고 하는 것의 가장 키 아이디어 중에 하나는 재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특징들을 어, 우리 가지고 있, 있으면 우리가 object orientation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벌써 이미 이제 첫 번째에서 다 설명이 되는데요. 오브젝트라고 하는 거는 어, 클래스의 instance죠. 클래스로부터 나온 게 이제 오브젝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됐을 때 클래스라고 하는 거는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 있는가 하면 같은 유형의 같은 타입의 객체들을 모아놓은 게 바로 클래스다라고 클래스를 또 객체를 가지고 설명을 할 수 있겠네. 또 반대로 오브젝트는 클래스의 한 가지 사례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고요. 음. 그래서 오브젝트나 클래스를 설명을 하는 방법이 이런 설명도 가능하겠고요. 또는 어, 또 다른 설명은 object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어떤 state 또는 attribute하고 그것에 대한 operation, method 또는 함수, 응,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근본적으로는 state와 method 혹은 attribute와 operation들을 모아놓은 것이 바로 object다. 그러니까 함수에서 뭔가 좀 바뀌었죠. state가 더 포함된 게 internal state를 포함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object라는 점이라는 게 조금 이제 달라진 점이라고, 큰 달라진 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이미 설명을 했지만 어, 같은 유형, 같은 attribute와 operation, 같이 유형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라고 하면은 같은 속성과 operation을 공유하는 그런 object들을 모아놓은 게 어떤 클래스다라고 하는 거고요. 왜 우리가 object orientation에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 이거 주변에 우리가 소프트웨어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이야기에서부터 객체지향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까지 오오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는데 왜 그러느냐 하면 지금까지 뭐 오오라고 하는 게 뭐 뭐 어, 뭐 백 퍼센트 만족을 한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다른 이것보다는 더 나은 방법이 좀 없지 않느냐라고 하는 어, 아이디어들은 꽤 많은 의견들은 있어요. 어, 거기에 동조하는 음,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오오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거나 개발 방법론을 사용을 하면 어, 일단은 어, 이런 클래스나 object 개념에 의해서 어떤 상당히 좋은 설계를 우리가 어, 에, 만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유지 보수하는 것도 쉬워요. 왜냐하면 information hiding이라고 하는 아이디어 때문에 에, 불필요한 것들이 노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에, 그런 노출되지 않은 것들은 언제든지 바꿔도 어, 외부에서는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에, 유지 보수하기가 아, 좋다라고 하는 점도 오오의 큰 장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오오라고 하는 그런 object orientation이라고 하는 그런 아이디어에 기반해서 어떤 개발 절차도 어떤 잘 정의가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우리가 앞에서 이렇게 살펴봤던 개발 절차 중에서는 오오를 사용하는 절차가 있었었죠. 그런 개발 절차들도 잘 준비되어 있고 이런 점에서 오오라고 하는 개발 방법론이 물론 모든 뭐 백 퍼센트 다 좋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현재 우리가 소프트웨어 개발 기술로 있어서는 이거보다 더 나은 방법이 뭘까라고 했을 때 뾰족한 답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object oriented라고 하는 거에 관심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object oriented 방식으로 소프트웨어를 개발한다 혹은 분석하고 설계하고 구현을 한다라는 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냐라고 하면, 특히 이제 여기서 이제 분석한다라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그 requirement들이 주어진 요구사항들이 있잖아요. 그 주어진 요구사항들을 모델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모델링을 하는 건데 어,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뭐 클래스나 그런 object가 주요 요소로 해서 이 requirement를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어, 객체 지향에 대한 분석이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객체 지향의 방, 어, 방법론에서의 분석한다는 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예요? 모델링 한다는 게 무슨 이야기예요? 라고 하면 시스템을 묘사를 할 때 클래스나 object를 기본 요소로 해서 우리가 모델을 만, 만들겠다는 거예요. 요구사항들. 그게 바로 object oriented analysis입니다. 그럴 때 이제 에, 에, 어떤 뭐 그림을 그린다든지 그렇게 해서 이제 모델을 하게 될 텐데 그때 사용하는 표기법이 바로 UML, Universal Modeling Language라고 하는 그런 표기법을 사용을 하게 될 겁니다. 네, 있고요. 그래서 유엠엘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에, 에, 현재 뭐 이제 유엠엘이라고 하는 표기법이 에, 그, 그 표기법이 나오기 전에 Object Oriented Methodology, 객체 지향 방법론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표기법으로서 뭐 오엠티라고 하는 그런 표기법들이 있었었고 또 어, 표기법 또는 이제 모델링하는 방법, Object Modeling Technology, 그 다음에 오에스이라고 하는 또 야곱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제안하는 방법도 있었었고 또 OOAD, Analysis and Design라고 하는 부치라고 하는 사람이 만든 어떤 그런 모델링하는 방법들이 있었었어요. 세 가지가. 근데 그 세 가지를 모아서 만들어 놓은 게 Unified Modeling Language예요. 그래서 럼보우나 야콥슨이나 부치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유엠엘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만든 사람이다라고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유엠엘이라고 하는 표기법을 만들면서 이제 이런 유명한 이제 책을 썼고요. 그래서 이제 user guideline을 썼고, 그 다음에 또 실제로 유엠엘이라고 하는 표기법에 대한 reference 문서도 여러분들이 이제 인터넷에서 search를 해보면은 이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엠엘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계속 업그레이드가 돼서 이제 현재는 아마 이 점 오 버전 정도가 최신 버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그래서 럼보우나 야곱슨이나 부치나 이런 사람들이 만든 Object Modeling Technique, 뭐 그다음에 오에스이에이디라고 하는 어떤 그런 방법론들을 다 모은 거다. 그래서 오엠티라고 하는 럼보우가 제안했던 유엠엘이 나오기 전에 제안했던 거는 어, 모델링을 할 때 어, 뭐 ER 다이어그램과 같은 그런 어, 데이터, 그 다음에 뭐 function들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어떤 state diagram, 나중에 이제 state diagram을 배울 텐데요. 어떤 state diagram과 같은 그런 컨트롤, 데이터 function control 이런 걸로 어, 어, 모델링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이제 주장을 했던 그런 object modeling technique 들이 있고요. 네, 그 이외에 이제 야곱슨이나 부치라고 하는 사람이 예, 제공했던 그런 테크닉들을 다 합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이제 앞으로 배울 이제 유엠엘이라고 하는 Unified Modeling Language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로 요런 요 사람들, 럼버우나 야곱슨이나 부치라는 사람들은 이런 소프트웨어 공학, 특히 UML 관련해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이런 사람들이 어떤 일들을 해왔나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UML 표기법이라고 하는 어떤 배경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설, 설명을 했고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UML 다이어그램은 클래스나 객체를 주요 요소로 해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기술하기에 편리한 notation이구나. 모델링하기에 편리한 notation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음. 그래서 그 UML 다이어그램은 크게 두 가지로 어, 그 안에 보면 각종 어, 굉장히 많은 종류의 열 가지 넘는 종류의 다이어그램들로 또, 또 세분화해서 어, 어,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중에서 한 뭐 여섯, 일곱 개 정도 뭐 정도의 다이어그램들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이제 앞으로 이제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이어그램들을 살펴보기 전에 전체적으로 구성을 살펴보면 크게 어떤 에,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소프트웨어 시스템의 static characteristic, 정적인 특징을 기술하기 편리한 notation, 다이어그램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dynamic characteristic, 동적인 특징을 기술하기에 편리한 어떤 표기법 다이어그램 혹은 표기법들이 있어요. 그렇게 두 가지로 크게 유엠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static이란 말이 나와 있고 다이내믹이란 말이 나와 있는데요. 어, 이거는 이 용어는 어, 단어는 어떤 컴퓨터 분야에서 너무너무 많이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잘 이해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static이라는 말은, 정적이라는 말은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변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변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더라도 변하지 않는 속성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static characteristic이에요. 그 다음에 dynamic characteristic은 무슨 이야기냐면 프로그램을 실행하면서 변하는 성질, 성질들이에요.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죠? 어. 그러면 안 변하는 성질은 뭐가 있죠? 여러분들 클래스의 구성, 예를 들어서 클래스의 구성. 클래스의 구성이 실행되면서 갑자기 A라는 클래스하고 B라는 클래스가 실행되기 전에는 부모 자식 관계가 아니었는데 어떤 실행되다 보니까 어떤 시점에 이르다 보니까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돼버립니까? 그런 건 아니죠. 일단 처음에 부모 자식 관계였다면 실행하면서 또 쭉 부모 자식 클래스 관계가 될 것이고 그렇지 않은 관계였다면은 실행이 되더라도 부모 자식 관계가 새로 성립되진 않아요. 따라서 클래스들 간의 관계는 정적인 characteristic이라고 보면 될 거예요.
어떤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동적인 characteristic은 어떻게 되죠? 내가 요 객체를 불러서 요 객체에 어떤 함수를 불렀어. 그 다음에 그 함수 부른 다음에 또 어떤 함수가 불렀어. 실행을 할 때 어떤 정확하게 그 실행된 flow 자체는 실행을 할 때마다 바뀔 수 있겠죠. 데이터에 따라서. 요런 입력이 들어오면 요런 흐름으로 가게 되고 또 다른 데이, 에, 입력이 들어오면 다른 어, 함수들 순서대로 이렇게 분리가 되겠죠. 그런 건 실행될 때마다 어, 변형되는 어떤 특징이란 말이에요. 그런 걸 지칭할 때 다이내믹이라고 이야기해요. 변하지 않는 건 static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변하지 않는 성질과 변하는 성질들을 각각 기술하기에 좋은 다이어그램들이 따로따로 준비가 되어 있다. 아, 그런 다이어그램들을 다 모아놓은 게 UML 다이어그램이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큰 그림을 일단 염두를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클래스 다이어그램이 어떻고 뭐, 뭐 activity 다이어그램이 어떻고 뭐 use case 다이어그램, 우리 우리 이미 배운 게 나와 있네요. use case 다이어그램이 어떻고 뭐 시퀀스 다이어그램 어떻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살펴보면 조금 더 자세하 정확하게 큰 그림을 이해하고 자세한 그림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고요. 자, 이제 여기 이제 이번 동영상의 마지막 어, 내용인데요. 그래서 이제 에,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UML 이제 요 다음에부터는 이제 유엠엘의 뭐 클래스 다이어그램부터 시작을 해서 각 다이어그램의 세부 내용들을 이제 우리가 동영상 강의로 이제 살펴볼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는 어, 유엠엘에서 사용하는 각종 다이어그램들이 어느 우리 소프트웨어 개발 단계 전체 개발 절차 있죠. 요구사항 분석하고 모델링하고 또 아키텍처 설계하고 상세 설계하고 구현하고 testing하고 어, 그다음에 이제 release해서 유지 보수하고 어, 그런 큰 어, 소프트웨어 절차에서 어, 유엠엘이 사실은 전 소프트웨어 절차를 걸쳐서 사용되는 거예요. 꼭 뭐 어, 모델링하는 그 단계에서만 사용되는 건 아니고 에, 일단 그, 그 점을 한 가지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엠엘이 소프트웨어 전체에서 사용이 된다. 그 다음에 요구사항 분석할 때도 이미 우리가 사용을 했죠. 우리가 요구사항 추출을 하고 뭐 시스템 배경인 도메인 분석을 좀 한 다음에 우리가 use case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에, 에, 이렇게 찾아서, 그러니까 use case라고 하는 게 일종의 시스템의 기능적 모델링 하는 거죠. use case를 찾아서 use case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 UML notation을 이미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요구사항 분석 단계에서도 이미 유엠엘의 하나의 중요한 다이어그램 중에 하나인 use case 다이어그램을 사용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분석하고 설계하는 단계에서도 뭐 클래스 다이어그램이나 시퀀스 다이어그램을 가지고 어, UML 다이어그램들을 사용을 해서 모델링하고 설계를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 슬라이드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가 이제 주로 UML 관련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요구사항 분석에서 use case 다이어그램 이야기를 이미 했고 모델링과 설계에서 이제 사용하는 다이어그램들을 앞으로 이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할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유엠엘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소프트웨어 전체 절차에서, 모든 절차에서 다 두루두루 사용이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일단 좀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